I erase. Yeah, I don't really ever wanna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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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p. Only really ever wanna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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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p. Guess I'm going back to the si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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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de. At least this money never really.
힘내라 힘! 안녕하세요, 뚜벅이옵니다. 오늘 사월 십일일 화요일 이야기고요. 오늘이, 오늘은 정말 끝이 좋은 건지 나쁜 건지 판단이 안 되네. 여러분들이 한번 판단해 주셔요. 예, 오늘도 역시 예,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좀 일찍 퇴근했어요. 출근했습니다. <laughs> 예. 한 일곱 시쯤에 출근하니까 상당히 마음적으로는 여유가 많더군요. 그리고 하루 일하는 시간이 되게 길어져요. 예, 보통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많게는 두 시간 좀 빨리 출근했을 뿐인데, 예, 정자동에 들어가자마자 콜들이 생각외로 이 시간에도 꽤 있는 거예요. 뭐 미금역도 좀 있었고 있는데, 되려 이제 이 시간만큼은 솔직히 이제 그 일곱 시 삼십오 분이니까 장타를 타게 되면 사오십 분 또 운행을 해야 되잖아요. 운행을 하면서 단가도 처-, 처질 수도 있고, 보통 여덟 시 이전에 단가가 많이 처지거든요. 그래서 저는 쇼토를 쉬-, 그 짧은 콜. 근데 이제 서현동 이거 뭐 이코가는 맞는데 만 육천 원짜리예요. 그 정자역에서 서현역 가는 콜입니다. 서현역도 이제 콜 포인트잖아요. 들어가서 보니까 뭐 단가는 솔직히 여덟 시 전까지는 단가 정말 안 좋습니다. 뭐 가끔가다 오만 원, 육만 원짜리 나오는 것들은 로지로 나오긴 나오는데, 뭐 경유가 있다든지 거리가 멀다든지 그런 콜들 이외에는 카카오든 뭐든 간에 뭐 이 평촌 가는데 이만 원, 삼만 원, 뭐 요즘 그 로지나 뭐 카카오나 뭐 물반 고기반이에요. 똑같아. 비슷비슷해. 그리고 이제 나중에 어쩌다가 이제 그 좀 열두 시 넘어가 가지고 좀 이제 업소콜 같은 경우는 좀 이 로지가 좀 센 경우가 많고, 또 중간에는 이제 돌아다니다 보면 그때그때 달라요. 예, 어떤 게 콜 가격이 세고 작은지, 누가 누가 잘하나가 문제가 아니라 좌우지간 자신의 견해와 자신이 생각하는, 아, 그런 방법, 생각하는 단가에 의해서 움직이시면 됩니다. 자신감만 가지면 되는 거니까. 근데 서현역에 들어가 보니까 저쪽 삼평동 쪽에 콜들이 많이 떠 있더라고요. 많이 떠 있는데 마음에 드는 콜은 하나도 없습니다. 예, 지금 보셔서 아시죠? 로지로 보셨겠지만 뭐 어디 들렸다 가고 뭐 보통 오륙십 분 운행하는 거 그런 게 이제 오만 원 돈, 어떤 건 사오십 분 운행하는데 삼만 원, 삼만 오천 원 이렇게 떠 있어요. 뭐 미-, 콜 단가를 믿을 만한 시간은 아니에요. 보통 이제 콜 단가는 여덟 시에서 아홉 시 정도 넘어가야지 콜 단가가 괜찮습니다. 권선동 탑동 같은 경우도 지금 일곱 시 오십팔 분이잖아요. 이만 팔천 포인트, 삼만 오천 원이에요. 그 다음에 이거 지금 프리콜이거든요. 프리콜도 마찬가지예요. 뭐 특별하게 콜 단가가 좋지는 않습니다. 예, 웃기죠. 여덟 시 이전에 카카오 같은 경우는 콜 단가가 그렇게 좋지 않아요. 여덟 시가 넘어가면서 그나마 이제 단가가 좀 괜찮아집니다. 예, 한번 자세하게 한번 봐보시면 알아요.
그래서 제가 원래 이제 늦게 나오는 걸 추구를 했는데 일찍 나와서 일을 하고 또 일찍 퇴근하거나 아니면 좀 늦게까지 하더라도 매출이 좀 극대화될 수 있으니까 한번 이제 그렇게 해보고 있어요. 그런데 뭐 아직까지 문제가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가능하면 일곱 시에서 여덟 시 반이나 아홉 시 사이에는 뭐 이십 분, 삼십 분 운행하는 콜들, 주위에 콜포인트로 가는 콜들을 주로 운영하는 것이 낫겠더라고요. 뭐 오륙십 분 운행하는데 가격이 월등한 콜이라 그러면은 타야죠. 뭐 예를 들어서 진천 일찍 나왔는데 뭐 진천이라든지 제가 좋아하는 뭐 원주라든지 요런 데 가는 콜이 있으면 오, 오, 전자에서 따당 한 번만 해도 매출이 상당히 극대화가 되잖아요. 그래서 삼평동에 들어가요. 삼평동에 들어가니까 콜들이 되게 많이 울리더라고요. 지금 시간이 이제 여덟 시 저스트가 됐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가고자 하는 방향을 택해야 되잖아요. 지금 뭐 삥바리 하나밖에 못 하는데 수청동은 제가 좋아하는 지역인데 눌렀는데 놓쳤어요. 삼만 이천 포인트. 뭐 이 시간에 사만 원, 사만 포인트, 오만 포인트짜리, 예, 상당히 힘들어요. 어, 눈을 씻고 찾아봐도 별거, 별로 없습니다. 예. 예전식의 어떤 단가를 생각하다 보면 절대 콜을 타지 못합니다. 그래서 로지로 솔직히 이제 요런 거 사만 원이면 괜찮은 거예요. 동탄 이동 가는 거 사만 원이면 괜찮은 거고, 착지가 일단 마음에 안 들었어요. 그리고 저 위에 부천 삼산동이 이제 오만 원 떠 있는데 요것도 한 오십 분 정도 운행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얼핏 생각을 해보세요. 오십 분 안에 물론 이제 손님 만나러 가는 시간도 있고 콜 타는 시간도 있고 막 그러는데 느낌 자체가 틀려요. 오십 분 타고 갔다가 몇십 분, 한 이삼십 분 또 대기했다가 콜을 잡고 오는 거랑 바로바로 타는 거랑 좀 틀리거든요. 제가 지금 만 육천 원짜리 콜을 하나 탔습니다. 예, 영천동. 예, 요것도 나쁜 콜 포인트는 아닌데 요거는 일단 자, 잠시 패스를 했는데 그러자마자 바로 요 이제 고척동 같은 경우는 좀 그렇고 반송동이 올라와요. 반송동 같은 경우는 내리자마자 바로 콜포인트잖아요. 이만 육천사백 포인트. 요거 이제 삼만 삼천 원 정도 하는 거죠. 그리고 바로 앞에서 올려가지고 금방 타고 내려갑니다. 요거 한 이십팔 분, 삼십 분이 채 안 되게 운행이 가능합니다. 예, 고속도로 타고 바로 내려가면 금방 가니까요. 서구동까지는 빨리, 빨리 가면 이십오 분 안에 출발할 수 있습니다. 도착한 곳은 말 그대로 반송동 북광장 아니었어요. 요런 콜을 원하는 거예요. 오천 원 정도 빠지더라도 뭐 삼만 포인트 산척도 가는 것보다 이만 오천이백, 이백 포인트였나요? 요, 요런 콜 타고선 반송동에 오는 게 낫다는 거죠. 지금 이 시간만큼은 아홉 시 이 분밖에 안 됐습니다. 근데 지금 또 가성비 콜이 하나 올라요. 요거 십구 분 정도 운행하면 되는데 영덕동에 가는 콜입니다. 고속도로 타고 싹 올라가면 십구 분이면 가요. 예, 단가도 너무 좋죠. 이 정도면은. 요게 가성비 콜이에요. 요런 콜들을 좀 일찌감치 시작할 때는 많이 타줘야 돼. 장타를 하나 타는 것보다. 제가 어저께는 이제 일찌감치 시작을 하는데 미금역에서 맨 처음에 올린 게 고덕이었어요. 고덕 같은 경우는 일단 착지가 어, 냄새가 좀 나니까, 좋아하니까. 그래서 간 거, 간 거고, 단가는 솔직히 많이 처지는 가격이었죠. 그래서 지금 이제 도착한 곳은 영덕동인데 그 영통 그 초입이었습니다. 초입. 그 영통동 초입, 영통 일 동이에요. 일 동인가 그럴 거예요. 일 동, 망포가 영통 이 동, 그 다음에 영통 삼 동이 영통역이죠. 그 여기서도 콜이 몇 개 나오긴 나와요. 그리고 이제 영덕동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바로 옆에 이제 그, 어, 저기 태강씨씨 있는 곳, 거기랑 그 다음에 여기 흥덕지구 이마트 있는 곳이 이제 콜포인트로 왔는데 거기서 깜깜이 콜로 나올 때가 있습니다. 예전에는 거기에서 콜 나오는 게 대명사였거든요. 여기 이제 먹자가 좀 있고요. 요 앞에도. 근데 요즘은 콜이 좀 드물어요, 생각외로. 그래서 콜이 하나가 올라오긴 올라왔는데 요것도 솔직히 이제 뭐 그 착지가 반송동이거나 경유가 있지만 반송동이거나 아니면은 진안동 없이 송동으로 바로 다이렉트로 가는 거였으면은 탔겠는데 경유했다가 사십이 분에 착지가 별로예요. 거기서 또 삼십 분에 헤매야 되잖아. 사십이 분 운행하고. 그러면 시간 다 날려 먹잖아요. 그래서 그걸 안 잡고 그냥 바로 앞에가 이제 어장이잖아요. 예, 영통역 어장이잖아요. <laughs> 여러 종류의 콜이 나올 수 있는 곳. 근데 이제 들어가서 보니까 음, 솔직히 이제 분당만큼은 요즘 수원 자체가 그렇게 콜, 콜이 좋은 상태는 아닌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저쪽 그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망, 망포 같아요. 망포 쪽에 이제 콜이 떠 있긴 떠 있는데 뭐 칠만 원짜리든 오만 오천 원짜리든 뭐 남양주, 그다음에 파주 뭐 그런 데는 솔직히 가보니 지금 현재 가보니 상당히 좀 힘든 느낌이 들어요. 도착하면 거짐 열한 시나 열두 시 언저리 될 텐데 제가 자주 가보던 곳이면 모르지만 자주 안 갔기 때문에 또 헤맬 거 아니에요. 물론 가자마자 괜찮은 콜이 올라와서 따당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런 묘미 패턴이라는 건 그런 리스크를 없애버려야 돼요. 그런데 그 백오십 올라옵니다. 요거 사실은 미스콜이었어요. 백오 같은 경우 한 사십사 분 정도 운행, 사십오 분인가 운행하면 되는데 요즘 백오십이라든지 정왕동이 상당히 좀 콜이 좀 안 좋은 느낌이 저번에도 있었는데 들어가 보니까 또 안 좋더라고요. 예, 생각외로 그 코로나 때도 정왕동 쪽이 경기를 많이 타는 그런 지역인 것 같습니다. 느낌이. 지금 내린 곳도 또 안 좋아요. 주-, 중흥 S클래스 해가지고 그 월곶 건너편인데 월곶까지 또 건너가는 다리도 없는 곳입니다. 다리가 있었으면 안 금상첨화였을 거예요. 그래서 백옷 롯데마트 쪽으로 오긴 오는데 여기 이제 그 킥보드 타고 옵니다. 싱싱이가 있거든요. 그래서 타고 오는데 생각외로 느낌이 상당히 안 좋은 거예요. 어떤 느낌이냐? 콜이 없는 느낌. 저번에도 갔다가 제가 아니, 설마 설마 하다가 겨우 콜 잡고 나왔잖아요. 사만 오천 원짜리 봉담 경유해서 나오는 거. 근데 그날과 부, 분위기가 비슷했습니다. 들어가자마자 보니까 뭐 동네 삥발이 몇 개 나오고 그 다음에 들어가자마자 사실은 봉담이 카카오로 왔는데 삼만 오천 포인트. 단가도 안 좋고 모든 곳이 안 좋죠. 착지도 안 좋고.
확신할 수 있는 그런 콜들이 그나마 삼, 어, 삼본동 요거는 좀 어찌됐든 간에 탈만은 했어요. 어, 시간적으로도 그렇고 그게 이제 맥시멈이에요. 예전같이 어, 상당히 물 좋을 때는 백오십 콜값도 좋고 괜찮은 것이 많이 울렸거든요. 뭐 운서동 하나 올라오고요. 예, 요즘 저기 영종도도 안 들어가 본 지 오래됐네요. 그런데 그나마 착지가 괜찮아서 이걸 잡습니다. 예, 노량진이 하나 올라와요. 사만 천 원짜리인데요. 일단은 연계를 위해서는 어쩔 수 없고 도착한 시간이 열두 시 십 분. 도착한 곳은 노량진 수산시장하고 별로 안 먼 곳, 일 킬로미터도 안 되는 곳이에요. 여기에 콜이 없으면은 버스 타고 한강로 쪽으로 나가면 되거든요. 용산역 쪽으로 나가면 되고, 내려가다 보니까 이제 일단은 노량진 쪽에 음, 빨간불이 좀 들어와 있더라고요. 빨간불이 들어와 있다는 건 그나마 콜이 있었다는 거거든. 그런데 내려가다 보니까 오목천이 사만 삼천 원, 좀 약해요. 예. 좀 시원스럽게 그냥 오만 원 올라왔으면 탈, 탈 것 같은데 좀 약해. 이렇게 보면 이제 지금 오픈콜하고 그 다음에 티맵, 티맵 콜 자체가 이렇게 이제 어, 두 개가 같이 공유돼서 나오고 있습니다. 예, 나오고 있는데, 예, 육, 오만 원까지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아, 연계가 일단 중요하다고 생각했고, 단가적인 콜도 일단은 타줘야 되고, 요거 한 사십여 분 정도 운행하면 되거든요. 그렇게 멀지 않습니다. 사십오 분 정도 운행하면 되기 때문에 일단은 요 콜을 타요. 요 콜 타고 오목천동에 내려옵니다. 오목천동 같은 경우 도착했을 때가 한 시 십사 분. 사실은 이게 미스콜일 수 있었어요. 왜 그러냐면 서울 쪽은 좀 돌아다니다가 차라리 괜찮은 콜이 나오면은 집 쪽으로 오거나 아니면 부천 한번 튀기는 게 훨씬 매출을 잡기가 좋거든요. 요즘 수원이라든지 이쪽이 콜 상황이 되게 안 좋아요. 그래서 오목천동 여기 이제 여러분 이제 오목천역에 가시면 버스 정류장 하는데 거기서 계시면 향남이라든지 봉담에서 들어오는 셔틀이 있습니다. 그거 타면은 인계동으로 갈 수도 있고, 여기 오목천역을 중심으로 해서 이쪽 평동하고 요쪽, 요쪽 고색동 그 사이에 깜깜이 콜이 괜찮은 콜이 울릴 때가 있습니다. 늦게도 울릴 때가 있고, 뭐 울리면 다행이고 안 울리면 이제 인계동 쪽으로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죠. 예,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제 향남이라든지 발안이라든지 이런 데가 상당히 가까워요. 봉담도 상당히 가깝고, 그 다음에 주위에 일, 이 킬로미터 내외에서 괜찮은 콜이 울리면, 제가 이제 지쿠터 같은 경우 어저께 말씀드렸죠. 열두 시간 정도 이제 환승이 되기 때문에, 어, 지쿠터 타고 또 일, 이 킬로미터 내외는 움직여서 콜을 잡아도 되고, 보시다시피 기사분들도 별로 없어요, 지금. 그렇기 때문에 콜이 하나라도 울리면 다 내 건 거야. 예. 내, 내 거 될 만한 콜이 과연 울릴까요, 여러분? 예, 오목천동이 그런 메리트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콜이 몇 개 올라오긴 올라오는데, 뭐 화성 조암, 조암도 한번 가보긴 가봐야 되는데, 그쵸? 조암읍이나 이런 데서 가끔가다 깜깜이 콜이 올라오긴 올라오는데, 제가 휠기사가 아니기 때문에 그건 미친 짓이죠. 리스트에 이 점 육 킬로미터 정도의, 어, 인계동이 올라와요. 저희 인계동을 가야 되고, 어, 셔틀을 한참 기다렸는데 안 오더라고요. 그래서 요걸 찍고선, 어, 그 킥보드 타고 가요. 예, 킥보드 타고 인계동, 예, 여기 이제 고색역까지 가는데, 요 콜이, 예, 행운의 콜이 됩니다. 매탄동 들렸다가 동선 들렸다가, 아, 최종 목적지가 매교역이었는데, 고객님께서 만 오천이백 포인트 플러스해서 삼만 원을 더 주신 거예요. 아무 말씀 안 하시고 이렇게 운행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다고. 요즘 같은 경우는 솔직히 이제 경유가 있다고 하면 사람마다 틀린 거예요. 느낌 자체가 있습니다. 좀 얄미운 고객님도 계시고 그렇지 않은 고객님도 계신데, 그렇지 않은 고객님들 탔을 때는 잘 아무 소리 안 하거든요. 다 돌고 나서 이제 정적으로 이제 또 뭐 예를 들어서 금액이 얼마, 얼마를 드리면 되겠어요 이런 식으로 말씀하실 때도 있겠지만, 요걸 또 정적으로 찍어봐도 돼요. 그런데 고객님께서 이제 그런 분들은 또 미리 얘기하셔서 주시는데 너무 과하게 주신 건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인계동에 들어가서 한 시간 반 정도 있었는데 콜이 없어가지고 지하철 타러 갔는데 요 콜이 올라와요. 청덕동이 올라오고, 청덕동 같은 경우는 가면은 저희 집까지 가는 버스가 한 번에 있어요. 삼십일 번. 예, 다섯 시 반쯤에 출발하는 버스입니다. 그 다음에 일이사일이라고 저쪽 어디에 강남역 가는 버스가 아마 있을 거예요. 광역버스. 다섯 시에 나오는 버스가 있어서 청덕동 기다린 시간이 너무 아까운 거예요. 거짓말 한 시간 반 정도 기다렸는데 콜이 몇 개 올라오긴 올라오는데 탈만한 콜이 없었습니다. 뭐 평일이니까 어쩔 수 없죠. 예, 그래서 사실은 세 시쯤에 인계동에서 떠나는 셔틀을 타고 집에 들어오려고 했는데 그걸 놓친 거예요. 경유를 하는 바람에. 그래서 그래 어제같이 좀 빨리 나갔으면 좀 빨리 들어오는 건데, 그렇지만 또 삼만 원의 수익성이 있었기 때문에 마지막이 음, 그렇게 나쁘진 않았겠죠. 예, 뭐 요 청덕동 오는 콜도 타고, 그 대신 이제 다섯, 다섯 시간, 다섯 시까지 풀근무, 풀근무를 했어요. 두, 두 시간 초과한 거죠. <laughs> 자, 어지간 뭐 요번 주 이렇게 이렇게 계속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상의 조건과 최상의 패턴이 무언지 계속 한번 또 반복적으로 타보도록 할게요. 힘내라 힘이었고요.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